안녕하세요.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. 오늘은 정말 짧게 이 네 아이를 제가 품었어요. 이름 들어보면 아실 것 같은데 저번에 제가 쪼꼬다육 언박싱을 하면서 제시를 보면서 홍시를 품은 듯한 그 마음으로 이게 만족을 하려고 했는데 또 홍시가 제 눈앞에 턱 하니 눈에 띄는 거죠. 그래가지고 홍시를 하나 품게 되었고요. 아직 분갈이 전이라서 이렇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요즘 명품 창이라고 뭐 이렇게 한동안 그랬었는데 이 아이가 랑콤이라는 아이예요. 아직 어려가지고 묵지 않은 아이라서 둥글둥글한 모습은 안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묵히면 환엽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또 그 모습이 예뻐가지고 그렇게 예쁜 모습으로 한번 키워볼까 싶어가지고 랑콤을 데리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스텔라. 지금 이 모습으로는 스텔라가 그렇게 예뻐 보이지 않죠. 그런데 이 아이는 지금 모양이 삐뚤어졌잖아요. 큰 엄마 몸에 자구로 태어나가지고 옆으로 눌려있던 아이 지금 자구 띄어가지고 지금 뿌리 내리는 중이에요. 그 모주 얼굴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또 지름신이 발동해서 이렇게 품게 되었고요. 이 아이는 정말 예쁜 모습으로 한번 키워보려고요. 엄마 모습도 한번 제가 영상으로 사진으로 첨부해서 올려볼게요. 그리고 옆에는 이름을 처음 들어봐요. 홀리데이라는 아이인데 요즘 이렇게 환엽스러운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 홀리데이도 환엽으로 이렇게 묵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이 홀리데이에 대한 지금 지식은 없는데 그래도 또 지난데도 예뻐서 가성비가 좋아요. 가격도 착하고 예쁘고 그래서 품어봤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내 아이 품었다는 소식 전하면서요. 요즘 축전, 코노피튬, 리톱스 뭐 이런 아이들이 지금 꽃을 활짝활짝 펴주잖아요. 지금 시간이 그래서 활짝 핀 꽃 모양은 보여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꽃몽오리를 다 물고 있다는 거, 그 모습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려 합니다. 오늘은 짧은 영상으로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